오늘은 여기 십일월 What date is today?
Thanksgiving.
Thanksgiving November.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Thanksgiving 아침입니다. 음, 오늘은 브이로그를 좀 찍어보려고요. 지금 침대고, 왜 침대 머리 침대고 일어나자 눈 뜨자마자 핸드폰 갖고 좀 놀다가 핸드폰 갖고 놀다가 이제 커피를 마시러 내려갈 거예요. <laughs> 커피를 마시고 오늘 아침에 아홉 시 십오 분에 줌바 클래스가 있어요. 그래서 줌바를 갈 것 같아요. 그럼 아래층에서 봬요.
자, 아래층으로 내려가기 전 머리를 묶어야 하죠. <laughs> 머리가 치렁치렁하면 일이 안 됩니다. 자, 머리를 묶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저는 항상 반지를 밤에 빼는데 아침에 다시 끼고요. 자, 그래서 아래층으로 내려가려면 실내화를 또 신고, 네, 잠옷바람으로 내려갑니다. 아, 요거는 저희 안방의 풍경이고요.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게 저희 집 현관의 모습이에요. 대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거가 요런 풍경이고요. 주말 아침은 특별히 저희 남편이 저를 위해서 커피를 내려줍니다. 유일한 서비스죠, 서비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홉 시 십오 분 줌바 클래스를 가려고 운동화를 신고 출발! 바이! 땀을 뻘뻘 흘리고 잘 도착했습니다. 잘 다녀왔고요. 운동화를 어, 이제 벗어 제끼고 브이에이 주스를 마십니다.
지금 운동을 갔다 왔습니다. 운동을 갔다 오고 아무래도 야채를 챙겨 먹기 힘들잖아요. 하루 야채 양이 사람이 필요한 야채 양을. 그래서 이렇게 주스를, 주스를 전 해결을 하는 편입니다. 주스를 먹고, 어, 이제 샤워를 하려고 해요.
이제 화장을 할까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목걸이는 이렇게 했고요. 음. 음, 이런 statement necklace는, 아, 지금 밖에 좀 시끄러운데 음악이 틀어나오네. 이런 statement necklace는 이렇게 넥라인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넥라인을 좀 잘 감안을 해서 해주면 되고, 그리고 파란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파란색으로 해줬고, 그리고 요런 포인트는 또 Thanksgiving에 요런 포인트가 빠질 수 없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요, 시댁에 이 큰 팩 하나, 호박 요거 큰 팩 하나, 그리고 작은 팩 하나. 네, 이렇게 들고 갈 거고, 그리고 메이플 시럽이랑 아가베 시럽 섞인 거예요. 이렇게 팔거든요. 요거를 넣을 거고, 그리고 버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븐은 예열을 해 놓은 상태고 십 분, 아니 한 칠 분 있으면 예열이 됩니다.
사백 도로 버터를
전자레인지에다 돌릴 겁니다. 그래서 요런 네, microwave 이런 볼에다가 one stick of butter가 들어갈 거고요.
이런 볼에다가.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정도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실 보통 때는 버터를 잘 안 먹는데, 네, 또 Thanksgiving 때는 어차피 돼지 되는 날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나머지 여기서는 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한 스푼만 더, 한 스푼만, Oops, 한 스푼만 자를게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려주면 녹거든요. 두 개를 종이 호일을 쓸 거고요. 종이 호일을 깔고 우선 얘를 가위로 좀 잘라줄게요. 자, 버터가 이렇게 녹여졌어요. 여기에다가 이 아가베, 요 아가베 시럽, 요거를 밥숟가락으로 한 여덟, 일곱, 일곱 스푼 반, 일곱 스푼 반 정도를 넣고 이렇게 좀 섞어줘요. 여기다 부어줍니다. 자, 부어주고 이제 섞어줄 건데요. 이렇게 서로 섞어요. 자, 얼른 넣으라고 오븐이 울고 있죠. 네, 오븐 예열이 다 됐다는 소리고요. 자, 이렇게 다 섞은 거를 팬에 골고루 나눌 거예요. 옆에 팬으로 옮길게요. 옆에 팬으로. 살이 좀 오, 와방 찌겠죠? 명절 때만 먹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옮겨주고, 이거를 팬을 한 겹으로 해야지 이렇게 막 서로 너무 쌓아서 해주면은 one layer로 하는 게 중요하고요. 너무 이렇게 층층이 쌓아주면 서로 안 익어요. 그러니까 골고루 잘 익도록 잘 펴주는 게 중요하고요.
버터넛 스쿼시라는 게 되게 수분감이 많아요. 그러니까 음, 수분감을 빼주는 거 작업이거든요. 오븐에서. 시간은 이십오 분 이렇게 해서 잘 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다 익으면 이제 이 크랜베리, dried 크랜베리, 이게 색깔이랑 오렌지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뿌려주면 완성! 지금은 남편이 운전을 하고 시댁에 가는 중입니다. 어, 부랴부랴 버터넛 스쿼시를 완성을 하고 지금 우유를 사러, 시아버지가 우유를 사가지고 오라 그래서 잠깐 주유소에 들렸습니다. 명절이라 가지고 여는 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버님이 또 이런 특명을 내리셨네요. 밀크.
우유.
Oh my God. 오늘 날씨는 최고 기온은 십삼 도. 최고 기온은 십삼 도고요. 아니야, 십이 도라 그랬다. 예, 그래서 옷을 입었는데, 음. 아, 진짜 이 추수감사절은 또 이게 또 색깔을, 색깔 맞춤을 좀 해줘야지 돼요. 약간 호박색을 좀 입어주고 막 이래야 돼서 목걸이도 이렇게 하고 치마를, 치마도 이렇게 입었어요. 목걸이랑 어울리지 않나요? 네, 목걸이랑 너무 어울려가지고 했고, 그리고 우유 미션을 성공을 하느냐 마느냐 참 알 수가 없군요.
남편이
Thanksgiving엔 다 닫아서요. 자연광에서 보면 화장이 이렇습니다. Success!
Got the milk.
Wow!
Eight grams of
Timmy got the milk!
이제 시댁에 가는 길이고요. 시댁에 도착했고, 음, 이제 보이는 건 dining room이 보여집니다. dining room에 시어머니가 신경 쓰셔서, 어, 추수감사절 가을 deco를 이렇게 하셨고요. 음, 시즌별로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신경 써서 deco하는 게 저희 어머니 또 특징이자 또, 예, <laughs> 아주 귀여운 소녀 감성이십니다. 우리 시어머니가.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저희를 먹이시려고 오븐을 켜고 아주 네, 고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오! 오, Happy Thanksgiving, Chris and Nathan. Happy Thanksgiving.
다 모든 가정이 이렇게 deco를 하고 그에 맞춰서, 어, 이렇게, 음,
집을 꾸며놓지는 않아요. 하지만 대부분, 미국 사람 대부분이 시즌별로 색깔 맞춰서, 깔 맞춰서 데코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어, 한국 분들도 데코 하시는 분들은 데코 하시지만 제가 보기에 한국 분들보다 미국 분들이 훨씬 데코에 더 목숨을 거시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를 포함해서요. 아웃핏은 이날 따로 안 찍었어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예, 시어머니, 시아버지 운동방에서 <laughs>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운동방에 유일하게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찍어봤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수감사절은 오렌지, 네, 오렌지 호박 색깔, 요런 색깔을 좀 많이 mix, mix and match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참고를 해서, 그 색을 참고를 해서, 예, 전체적인 깔맞춤으로 입어봤습니다. 추수감사절에 빠뜨릴 수가 없는 게 이 터키죠. 터키 칠면조예요. 한국말로는 칠면조, 그쵸? 어, 가장들이 이거를 carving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썬다 그러나요? 고기를 썬다. 예, 고기를 썰어서 접시에다 올려놔요. 그게 또 가장이 하는 일이더라고요. 뭐 다른 가장은 뭐 여자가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가장 남자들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carving을. 우리 남편도 곧 해야 될 텐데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음식 보여드리고 있고요.
Here's Mom.
Holiday season has begun.
And good luck to Marissa and Tim with their new job.
Thank you.
Happy Thanksgiving.
Selling, Nathan. We want to hear that dinging all the time.
We have everything out. This is oyster stuffing.
Tippy, or Sylvie in a jar.
This is butternut squash with cranberry?
Mm-hmm.
Cranberry, all right.
And that's mashed potatoes.
Take a picture of Tippy.
Mashed potatoes and gravy.
먹는 게 끝난 줄 아셨나요? 아닙니다. 디저트가 있죠. 미국은 에피타이저, 디저트, entree 다 먹습니다. 돼지죠, 돼지. 예. 이 돼지, 돼지 되는 건 시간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디저트를 또 이렇게 먹고 있네요.
지금은 이제 파티를 갔다 왔어요. 파티를 갔다 왔고, 어, 그래서 이거를 속눈썹을 좀 떼겠습니다. 속눈썹 떼고 화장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봐야지. 화장이 무너졌겠다기보다는 약간 darkening이 많이 온 것 같아요.
Darkening이 온 것 같아. 모르겠어. 얼굴 왜 이렇게 시커멓지? 네. 그렇고, 그래서 지금 클렌징을 하고, 아, 그리고 오늘 귀걸이는 이런 거 했었고, 음, 목걸이. 목걸이는 이렇게. 네, 제 입고 있는 색이 곤색인데 이렇게 파란색이랑 같이 매치가 되는 거. 그리고 호박 색깔.
치마랑 맞춰.
음, 머리는 그냥 와서 다시 동여맸고 클렌징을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십 분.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음, 원래 보통 또 열 시 반에 소등하고 잡니다. 나이가 들어서 아홉 시서부터 병든 닭같이 졸다가 이제 예, 조금 오늘 늦어졌는데 자야죠. 네. <laughs> 어, 저는 자기 전에 성경책, 성경책을 꼭 읽고 잡니다. 음, 오늘 하루 회개하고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고 감사한 일 있으면 감사하고, 네, 특히 오늘은 Thanksgiving Day였기 때문에 감사한 거를 많이 생각하는, 어, 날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음, 어떤 게 감사한지 네, 생각해 보시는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한국은 추수감사절이 없고 추석이 있지만, 음, 음, 립밤을 발랐더니 이제 겨울이라 손이 트기 시작해요. 여러분도 핸드크림 잘 꼭 챙겨 바르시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Good night.
자, 브이로그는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화장, 음, 화장 부분을 따로 뒤로 편집을 해가지고 뒤로 밀어놨거든요. 그래서 화장 부분은 잘 감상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설명을 따로 하지 않을게요. 뭐 특별하게 하지 않았고 그냥 간단하게 하려고 했거든요. 시간이 없었어요, 요리하느라고. <laughs> 그래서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브이로그가 좋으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크리스마스 풍경도 제가 성심성의껏 <laughs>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편도 좀, 어, 잘 찍어달라고 하던지 해가지고 남편을 잘 꼬셔봐야 되겠어요. 남편이 감각이 없는 것 같진 않아요. 그쵸? 감각이 좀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즐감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